ជំរាបសួរ
ជំរាបសួរ. 안녕하세요, 까로나입니다.
안녕하세요, 까니까입니다.
សុខសប្បាយទេ. 캄보디아 한마디.
រៀនភាសាខ្មែរមួយម៉ាត់មួយម៉ាត់ ណែ
모이맛. 오늘 배울 모이맛은
ខ្លាច ណែ ណែ
클라. 네, 자, 24과인데요. 클라 길게 읽어주세요.
ខ្លាច
클라. 클라이 뭐예요?
무섭다.
무섭다. ខ្ញុំខ្លាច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네.
무서워.
네.
클랏. 네.
아니면 할까봐.
네, 아, 약간 문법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뭐뭐뭐 할까봐 라는 말도 돼요.
할까봐. 네.
굉장히 유용한 수업이 될 겁니다. 끝까지 잘 봐주셔야 돼요. 첫 번째 볼까요? <laughs> 이 뭐예요? 네.
ខ្ញុំអត់ញ៉ាំច្រើនទ
아니, 많이 먹고 있는데.
េ ណ ែអត់ <laughs> ណែ
네. 아, 이렇게 우리가 X로 준비했어요. 다시 읽어주세요.
ខ្ញុំអត់ញ៉ាំច្រើនទេ ព្រោះខ្លាចធាត់
네. ខ្ញុំអត់ញ៉ាំច្រើនទេ. 너무 쉽지요?
ណែ
저는 많이 먹지 않습니다.
ណែ ព្រោះ 왜냐하면 ខ្លាច ធាត់
ព្រោះ 왜냐하면 ខ្លាចធាត់ 뚱뚱한 게 무서워서. 이건 직역이고요. 제대로 번역하면은 뚱뚱해질까 봐.
뚱뚱해질까봐 많이 먹지 않아요.
네, 그겁니다.
아, 네.
클라 더하기 동사, 클라 더하기 형용사, 뭐 뒤에 뭐가 들어갈지는 문법적으로 다 되는 것 같아요.
네.
클라 더하기 동사 형용사 하면은 뭐뭐 할까 봐 라고만 해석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뭐뭐 하지 않는다, 뭐뭐 할까 봐.
음.
나는 뭐뭐 했어요, 뭐뭐 할까 봐. 이런 말들.
음.
클라. 근데 이게 실제로 굉장히 많이 쓰여요. 왜 전화 안 했어요? ខ្លាចលោកគ្រូគេង.
아, ខ្លាច
네, 선생님 주무실까봐 어제 연락 안 했어요.
네.
뭐 이런 얘기들로 많이 뭐 변명을 하거나 아니면 적당한 해명을 하거나 할 때 ខ្លាច 이 말을 많이 씁니다.
음.
네. ខ្លាចធាត់ 뚱뚱해질까봐 많이 먹지 않아요.
먹지 않아. 네.
그렇습니다. 뚱뚱하다는 캄보디아 말로 ធាត់.
ធាត់
반대말도 배워볼까요? ធាត់의 반대말이 뭐예요?
ស្គម
ស្គម. 네. 뚱뚱하다. 아, ស្គម이 낫겠네요.
ស្គម ស្គមស្គម ណែណែ
ស្គម, ស្គម. 스펠은 이렇게 되니까 ស្គម, ធាត់.
네. ស្គម. 캄보디아 사람들 요즘 보면은요, 옛날에 워낙에 스콤스콤 했었어요. 옛날에 진짜 캄보디아 사람들 날씬하다가 아니라 이거는 말랐다거든요.
네.
날씬하다는 좀 다른 말이 있지요. 날씬하다, 날씬해서 예쁘다는 swell, slim은 영어, swell 다 쓰지요.
Slim square square 네. Square 네.
네. 근데 요즘 들어서 캄보디아도 많이 먹고 살만해졌는지ធាត់ធាត់ 뚱뚱해지는 사람들 많이 보면 실제로 여기 있는 이 그림처럼 뚱뚱하지는 않아요.
ធាត់ច្រើន 네.
물론 있긴 하지만 근데 좀 통통해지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그렇지요. 저도 까니까 선생님하고 올해는 아니라 한 2년 가까이 일을 해왔는데 점점 점점 <laughs> 네, 미안해요.
네. 네.
네, 점점 점점 건강해지고 있어요.
네.
네, 자, 그렇습니다. 왜 그렇게 캄보디아 사람들 점점 뚱뚱해질까요?
먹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지금은. 네.
아, 먹을 게 많아졌구나.
네.
네.
파스푸드도 많아지고, 네.
패스트푸드. 지금 여기 그림에 있는 햄버거.
네.
실제로 제가 캄보디아 처음 왔을 때는 제가 햄버거를 좋아하는데 럭키버거밖에 없었어요.
음.
근데 요즘에는 버거킹도 있고 피자들도 많이 있고 그리고 롯데리아도 들어와 있고요.
<laughs> 피자. 네.
그래서 살찌기 좋은 환경입니다.
네.
<laughs> 그리고 남자들은요.
남자들은 밤늦게까지 술을 마시고, <laughs> 네.
네, 맥주, 그리고 안주 이런 것들 때문에 ធាត់ ធាត់ 많이 살이 찌지요.
네, 맥주 그런. 네, 네. ធាត់.
그럼 살 얘기 나왔으니까 계속 좀 공부해 볼게요.
네. 음.
뚱뚱해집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다이어트 열풍이 불고 있어요. 다이어트를 캄보디아 말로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아, 네, 캄보디아 말 잘하는데 내가 물어보네.
សម្រក គីឡូ
<laughs> 네, 뭐라고요?
សម្រក
ទម្ងន់ សម្រកគីឡូ.
ទម្ងន់ណែសម្រក សម្រកគីឡូទៅ
이 ទម្ងន់이라고 하는 말이 무게라고 하는 말인데 សម្រកទម្ងន់ 이렇게 말하면은 다이어트, 다이어트 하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ណែ
혹시 요즘에 다이어트 하지 않겠죠?
ណែណែ
네, 자, 그런 이유가 있어요. 자, 한마디 더 알려드릴게요.
មាន ទុំ ងន់ណែ
មាន ទម្ងន់ មានទម្ងន់.
임신 나라 네.
네, 임신하다입니다. 네, 여기서 이렇게 밝히게 되네요. 아, 축하해 줄 일이에요. 네, សូម អបអរសាទរ.
<laughs> 네. អរគុណ
네, 까니까 선생님이 지금 មាន ទម្ងន់ 무게가 있어요.
មាន ទម្ងន់ណែ ណែ
네, 무게 있는 여자예요.
ណែ
<laughs> 야, 무게 있는 여자, 이 말은 곧 임신 중입니다.
임신 네.
임신을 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네, 아이고, 네. 오케이. <clears throat> 넘어가 볼게요. 네, 이거는 안 해도 될 것 같고. 다음 보겠습니다. ខ្លាច으로 또 무슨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ខ្ញុំជិះម៉ូតូទៅធ្វើការ ព្រោះខ្លាចស្ទះ។
ខ្ញុំជិះម៉ូតូទៅធ្វើការ. 자, 띄어쓰기가 없어서 헷갈리는데, 자, 이렇게 여기서 끊을게요.
ណែ
오케이. 문장들은 되게 쉽네요. 저는 오토바이를 타고 일하러 갑니다.
오토바이
아, 근데 그림을 먼저 볼 거 그랬네요. 대박인데요, 이거.
잡혀요.
헐. <laughs> 헐이라고 말하고 싶을 정도로 정말 복잡하지요.
<laughs>
자, 우선
ព្រោះខ្លាចស្ទះ
왜냐하면 ខ្លាចស្ទះ
ស្ទះ
차가 막히달까, 막힌데 막힐까 봐. 막힐까 봐. 차가 이렇게 막힐 때는 오토바이가 좋겠어요.
ណែ
오토바이가 더 빨라요? ម៉ូតូ លឿនជាង?
ណែ ណែម៉ូតូលឿនជាងឡាន
네, 보통 ឡានលឿនជាង ម៉ូតូ 차가 오토바이보다 빠른데 여기서는 ម៉ូតូ លឿន ជាង 지금 그림 잠깐 보면 이게 어디인 것 같아요?
ជាងម៉ូតូ ម៉ូតូ លឿន ជាង ឡាន
프놈펜 맞아요?
ណែណែច្បារអំពៅច្បារអំពៅ គឺជា
아, 프놈펜에서 쯔바엄뻐라고 하는 지역이네요. 프놈펜에서 쯔바엄뻐라고 하는 지역인데 이렇게 자주 차가 막히나 봅니다.
ណែ
មានឡាន មានម៉ូតូ
មានរមាក់កង់ 3 ឬមកកង់ ធូកធូក ណែ
រមាក់កង់ បី 툭툭 រមាក់ កង់បី도 있고 정말 복잡합니다. 여기 걸어다니는 사람도 있고요.
ណែ
네. មនុស្សច្រើន ឡានច្រើន ខ្លាចស្ទះ 차가 막힐까봐 ជិះម៉ូតូទៅ 오토바이를 타고 간다고 했습니다.
ណែ
네. 다음 슬라이드 볼까요? 읽어주세요.
តើអ្នកខ្លាចសត្វអ្វីជាងគេខ្ញុំខ្លាចសត្វពស់ជាងគេចុះឯងវិញខ្ញុំស្អីក៏ខ្លាចដែរកណ្ដុរកន្លាតពស់ដង្កូវក្អែបតុកែខ្ញុំខ្លាចទាំងអស់
<laughs> 네, 지금 모르는 단어가 워낙에 많이 나와가지고 여러분들 이게 무슨 회화나 하실 거예요. 하지만 ខ្លាច으로 감은 잡으셨을 겁니다.
ណែ
무서워하다. តើអ្នក ខ្លាច សត្វ អ្វីជាងគេ 이거는 전에 배웠지요.
ខ្លាច សត្វ អ្វី ជាងគេ
가장. 그러니까 어떤 동물을 가장 무서워하나요?
무서워하 ណែ
라고 했습니다. 하니까
ខ្ញុំខ្លាចសត្វពស់ជាងគេ ណែ
សត្វ 동물이에요. ពស់ 하면은 뱀.
ផែមណែផែ
뱀. 네. 뱀을 제일 무서워합니다.
ចុះឯងវិញ
ចុះឯងវិញ ឯង은 너, ចុះឯងវិញ 그러는 너는 그런 말이죠.
ណ
영어에서 and you에 해당하는 말입니다.
and you ណែ
근데 대답이 좀 어렵네요. 뭐라고요?
ខ្ញុំស្អីក៏ខ្លាចដែរ
자, 이거는 잠깐 배워봐야겠어요. ស្អីក៏ខ្លាចដែរ.
ណែ
ស្អី는 영어, 캄보디아말 អ្វី, 이거 what이다.
ណែ
근데 ស្អីក៏ ស្អីក៏ 뭐뭐뭐는 영어에 whatever라고 있지요. 뭐든지.
뭐든지
Whatever가 뭐든지 맞나? 네. 아, 제가 잘 헷갈리는데 헷갈리는 말은 넣지 말고 그냥 뭐든지라고 넣을게요. 뭐든지. 그러니까 ស្អីក៏ខ្លាចដែរ라고 하면은 뭐든지 다 무서워라는 말이에요. 나는 뭐든지 다 무서워해. 그 말입니다. 뭘 무서워하길래요?
កណ្ដុរកន្លាតពស់ដង្កូវក្អែបតុកែខ្ញុំខ្លាចទាំងអស់
네, 이거는 이따가 슬라이드로 보여드릴게요. 각각의 동물 이름들이 있습니다.
ណែ
좀 무서울 것 같은데, 그리고 아까 까니까 선생님이 임산부 <laughs> 민뚜문건 임산부가 보기에는 좀 끔찍할 것 같은데 그래도 공부해야 되니까 볼게요.
ណែ
네, 잠깐만 볼게요.
잠깐만 네. <laughs> 네.
ខ្ញុំខ្លាច 한 거 나 다 무서워합니다. 뭘요? 여기 있네요.
네.
아, 그리고 착각하지 마세요. 여기 똑까이가 우리 둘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laughs> 이거 아니에요.
네.
지금 가려져 있는 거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하나씩 읽어주세요.
កណ្ដុរ
កណ្ដុរ 실제로 구어체에서는 កណ្ដៅ라고 말하지요.
ណែ កណ្ដោ ណែ កណ្ដោ កណ្ដុរ ណែកន្លាត
កណ្ដៅ라고 하지요. 쥐, 쥐. កន្លាត 바퀴벌레.
ពស់ អ
네, 잠깐만요. កន្លាត 바퀴벌레. 캄보디아에서 바퀴벌레 보신 분 계신가요? កន្លាតធំ កន្លាតខ្មែរធំ ជាង កន្លាតកូរ៉េ.
អឺ ធំ ហ៎ អូចា
한국 바퀴벌레 본 적이 없으시잖아요.
ណែ
한국 바퀴벌레는 작아요.
អ ឺ
쥐도 마찬가지예요. កណ្ដុរខ្មែរធំ កណ្ដុរកូរ៉េតូច.
ណែ
네, 조금 달라요. 네, 다음요.
ពស់ ដង្កូវ
뱀. ដង្កូវ는 애벌레.
ណែក្អែប
ក្អែប은 지네.
마지막은 តុកែ
마지막 똑까이는 <laughs> 이 사람. 네, 농담입니다.
네.
네, 똑까이는. <laughs> 자, 이게 뭘까요?
어, 무서워요.
무서운 도마뱀이에요.
네.
이게 똑까이, 도마뱀.
តុកែ
그렇지요. 네. 까니까 선생님은 뭘 제일 무서워해요?
다.
<laughs> 다 무서워요. 아, 예전에 같이 사무실에서 일할 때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이렇게 생긴 똑까이가 책상 밑에서 나왔어요.
네, 다 무서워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더 놀란 거는 저는 까니까 선생님이 잘 잡아줄 줄 알았는데, 네, 되게 무서워하더라고요.
그런 거 아니에요. 네. 네.
실제로 생긴 거는 이런 거 안 무서워하게 생기지 않았나요? 네. 자, 농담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어쩌다 어디까지 왔지? 네.
តុកែ
자, 여기 그대로 그 예문이 있지요?
ខ្ញុំ ស្អីក៏ ខ្លាច ដែរ
ខ្ញុំ ស្អីក៏ ខ្លាចដែរ. 저는 뭐든지 다 무서워해요.
កណ្ដុ រ
자, 앞에 있었죠? 쥐, 바퀴벌레, 뱀, 애벌레, 지네, 도마뱀.
កន្លាត ពស់ ដង្កូវ ក្អែប តុកែខ្ញុំ ខ្លាចទាំងអស់
난 다 무서워해요. 그렇습니다. 네.
오늘 배웠던 클랏, 무섭다도 되지만 대부분 우리가 배웠던 상황은 뭐뭐 할까봐, 클랏 토앗, 뚱뚱해질까봐,
ខ្លាច ណែ ធាត់ ខ្លាចស្ទះ
막힐까봐, 그리고 실제로 내가 무서워하는 무엇인가를 클랏 더하기 뭐뭐뭐 라고 할 수 있어요.
ណែ
실제로 동물만 얘기했지만 크렴 클랏 짜오 몇 개 더 써드릴게요.
អឺ ចោ ណែខ្លាចយឺតតូច ខ្លាច យឺតយឺតយឺត យឺតនឹតកែអូន ក៏ណែជឿ កាបា ណែ
도둑이 무서워요. 클랏 뭐가? 이읒. 아, 그러니까 늦을까봐. 네, 뭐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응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អឺ
숙제 읽어주세요.
តើអ្នកខ្លាចសត្វអ្វីជាងគេ
어느 동물을 제일 무서워하나요?
ណែ
오늘 배웠던 이 동물들 중에서도 괜찮고 아니면은 실제로 무서워하는 동물이 있으시면, 사실 무섭다기보다 징그러워하는 거지요.
ណែ
징그러워하는 동물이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ណែ
오늘 이만 마칠게요.
ជម្រាបលា។
주무립리야.